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이차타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볼 차량은 렉서스 이에스 차량 삼백 에이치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또 선호해 주시고 또 찾아주시고 문의 주셨던 차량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 한번 또 괜찮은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매 가격 천이백만 원이고요. 예, 가격은 일단 합격이죠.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좀 많아요. 십구만, 십구만인데, 예, 렉서스는 괜찮죠. 더 많이 탈 수 있는 차량이 되겠죠. 십일월 십구일 날 들어온 차량입니다. 자, 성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고요. 자, 사고는 없습니다. 예, 단순 수리도 없는 아주 깔끔한 완벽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하여튼 원동기 쪽에는 불량이 좀 있는데 요거는 예, 걱정하지 마시고 됐습니다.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아주 괜찮게 되어 있고요. 일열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우드로 핸들 컨디션 괜찮게 되어 있고요. 키 보입니다. 선루프 있고요. 네, 엔진 상태 양호하고요. 타이어 휠 상태 괜찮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뒷열에도 시트 컨디션 괜찮습니다. 일열 상태 괜찮고요. 가격 대비 네, 키로수는 좀 있지만 네, 그래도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매 가격 천오백칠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로 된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 회색입니다. 외관으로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괜찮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성능 볼게요. 자, 용도 변경 렌트 이력도 없고요. 하지만 사고는 없습니다. 단순 수리, 예, 프론트 도어 쪽에 교환이 여기, 예, 교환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네요. 자, 불량과 미세누유는 한 개도 찾아볼 수 없는 탄 차량이 되겠습니다. 렉서스 차량 아주, 예, 너무 가성비 있고 괜찮은 차량이죠. 거의 다 하이브리드니까요. 연비도 괜찮게 빠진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도 탁송으로 또 문의를 주셨고요. 또 엔엑스도 구매하신 분이 계셨는데, 자, 이 차량들 렉서스를 또 많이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투 채널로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시트 컨디션, 네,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로 되어 있고요. 우드 그레인으로 아주 멋지게, 예, 고급스러운 차량이 되겠죠. 예, 차량 너무 괜찮고, 예, 성능도 아주 괜찮은 네, 삼백 에이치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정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어, 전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예, 기쁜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